안녕하십니까. 상담심리학과 교육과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상담심리학과는요, 전문적인 지식과 임상 경험이 풍부한 상담사, 지도사 양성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상담심리학과를 보시면 학과 소개, 교육과정, 취득 가능 자격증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상담심리학과 학과 소개를 말씀드리면 학위 취득과 자격증 취득을 동시에 상담심리학과입니다. 건강한 가정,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상담심리학과입니다. 소통과 공감으로 마음을 열어주고 건강하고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상담심리학과입니다. 자, 이어서 저희 상담심리학과는 100% 온라인 강의로 4년제 상담심리 학사학위와 대학원을 진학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차별화된 명강의로 상담과 청소년 지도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청소년 상담사 3급, 청소년 지도사 2급, 임상심리사 2급, 직업상담사 2급, 사회복지사, 보육교사를 부전공으로 자격증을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요구하는 수요자 중심의 실무교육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MT, 특강, 학술데이, 개강, 종강 모임, 축제, 졸업여행, 지역 모임, 특임교수 모임을 통한 소속감, 결속력 증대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밴드, 네이버 블로그, 다음 카페 활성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상담 전문가 양성을 위한 로드맵을 교육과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상담심리 기초 및 교육 교양 과목이 있습니다. 상담심리 기초, 학습이론, 인간관계 심리학, 발달심리, 이상심리, 상담과정 및 기법, 집단상담, 심리학개론, 인지심리, 스트레스와 정심리, 현대인을 위한 정신건강, 이러한 교과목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상담 이론별 교과목을 보실까요? 인지치료, 임상심리, 상담이론, 위기상담, 놀이치료, 상담 및 임상실습, 수퍼비전, 심리측정 및 평가, 종교심리학, 진로 및 직업상담, 정신역동치료, 상담윤리와 철학, 미술치료 개론, 이러한 교과목이 있고요. 상담 영역별 교과목이면 아동 상담부터 청소년 상담, 군 상담, 가족치료, 목회 상담, 직업 상담, 부모 상담, 다양한 교육과정별 교과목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참조해 주시고 저희 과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학년 때 교과목은 주로 상담심리학 기초, 그리고 이상심리, 상담과정 및 기법, 청소년 문화 등. 2학기 때는 우리가 집단상담, 상담이론, 그리고 심리학개론, 청소년 지도방법론 등. 2학년 교과목은 우리가 인간중심 상담, 청소년 활동, 인지심리학 등. 2학기는 군상담 이론과 실제, 그리고 심리통계 및 연구방법, 사이버 상담, 청소년 심리 및 상담, 이러한 교육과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3, 4학년은 1학기 때 청소년 복지론, 노인치료, 그리고 종교심리학, 청소년 문제와 보호, 프로그램 개발과 평가, 사이코드라마, 그리고 영화치료개론. 2학기는 군 리더십의 이론과 실제, 프로그램 개발과 평가, 장애인 복지론, 대상관계 이론, 상담 및 임상 실습 수퍼비전, 그리고 청소년 이해론, 청소년 육성제도론, 다양한 교육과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상담은요, 융합 학문입니다. 청소년 상담, 청소년 지도, 임상심리, 상담심리 지도사, 민간 자격증, 기타 등 취득 가능 자격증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커리큘럼에 따른 전문 강사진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국가자격증 개설 교과목을 보실까요? 취득 가능 자격증에서 청소년 상담사 3급은 학습이론, 이상심리, 청소년 상담사 실전, 성격심리, 2학기는 집단상담, 발달심리, 심리측정 및 평가, 상담이론, 청소년 이해론, 청소년 지도사 2급은 면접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죠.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1학기는 청소년 문화, 청소년 활동, 청소년 복지, 청소년 문제와 보호, 청소년 프로그램 개발과 평가입니다. 2학기는 지도방법론, 심리 및 상담, 육성제도론, 그리고 임상심리사 2급 과정이 있습니다. 청소년 심리, 학습이론, 이상심리, 임상심리, 인지치료, 상담심리학 기초, 상담과정기법, 인지심리학 등.
2학기는 심리학개론, 발달심리 행동치료, 심리측정 및 평가, 상담이론, 심리통계 및 연구 방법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상담심리지도사 1급 과정이 있습니다. 여러분 민간 자격증인데요. 1학년과 2학년 중복되는 것들이 있죠. 상담심리학 기초, 이상심리, 2학기는 상담이론, 집단상담, 2학기는 아동상담, 임상심리, 2학기는 청소년 상담, 심리측정 및 평가, 진로 직업상담, 3, 4학년은 가족치료, 상담 및 임상실습 수퍼비전, 노인상담 이론과 실제 등이 있습니다. 민간자격증 이어서 아동청소년 심리상담사 개설교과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수 과목 1학기 때는 학습이론, 아동상담 놀이치료, 2학기는 발달심리 집단상담, 청소년상담, 그리고 청소년 이해 등 여러 과목이 있죠. 그리고 필기시험 교과목은 아동상담과 상담과정 및 기법 1학기 과목에서, 2학기 과목은요, 청소년 상담, 발달심리, 집단상담, 심리측정 및 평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OCU에서 상담심리학과에서 여러분들의 미래를 컨설팅해 보시기 바랍니다. 파이팅입니다.